이 녀석은 희한하게 뒤집어서 자네. 자면서 계속 옹알이 하고 있고 혀를 쏙 쭈쭈쭈쭈 쭈쭈쭈 혀를 쏙 빼고 쭈쭈쭈쭈. 진주, 진주처럼 아주 이쁘다 그래서 진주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암컷이고 칠구, 7월 9일날 태어났습니다. 칠구, 고추만 까맣네요. 희한하게 생겼어요. 자, 칠구. 이 녀석은 뒤집어서 자요. 칠구. 아유, 눈 떴어요. 2주 만에 눈을 뜬 우리 꼬물이들. 자, 순이. 자, 착하게 살아라고 순이. 기럭지가 쭉 아주 기네요. 예, 순이, 예, 암컷입니다. 어휴, 쭈쭈쭈 하면서 잡니다. 자, 우리 수컷입니다. 오구, 5월 9일날 수태가 되어서, 자, 7월 9일 태어난 우리 오구 칠구, 생일이 7월 9일입니다. 오구 칠구, 오구는 또 까만 개란 뜻입니다. 예, 까맣다는 뜻이 오자, 한자로 오자니까 오구, 까만 우리 오구. 예, 7월 9일날 태어나서 칠구 잘 잡니다. 아, 이 녀석 계속 옹알이 하면서 꿈을 꾸면서 자고 있네. 우리 진주 전체가 아주 시꺼멓습니다. 예, 아주 시커매서 흑진주, 그래서 진주. 우리 진주, 오, 진주, 아이고. 아이고, 꿈을 아주 격하게 꾸고 있네요. 무슨 꿈을 꿀까요? 행복한 꿈을 꿉니다. 우리 진주, 우리 순이.
순이가 제일로 기럭지가 긴 것 같아. 순이. 우리 옆에는 오구. 오구. 순이하고 오구하고 딱 붙어있네요. 이 녀석들이 눈을 떴어요. 지금 이제 엄마 젖 먹고 자는 시간이라 눈을 뜨니까 우리 오구는 눈이 사파이어색입니다. 눈 색깔이 사파이어색. 아, 너무 이뻐요. 우리 오구 배빵빵. 밥을 엄마 젖을 얼마나 잘 먹는지 배빵빵. 아유, 우리 순이도 배빵빵. 진주. 오, 대답하는 것처럼. 어이구, 우리 진주. 눈 떴어요. 진주 자다가 눈 반쯤 떴네. 아이고, 진주. 진주 발바닥 젤리. 아이고, 말랑말랑. 발바닥 젤리, 진주. 발바닥 젤리, 말랑말랑. 칠구. 누렁이, 누렁이 칠구. 칠구. 오, 쭉 하면서 쭉쭉쭉. 아이고, 칠구 고추. 까매. 아이고, 뒤집어져. 응? 정리하자면 5월 9일 수태되어 7월 9일 태어났다고 해서 이름을 자, 오구 칠구 진주 인순이 순이 이렇게. 아이, 우리 순이 착하게 잘 커야 될 텐데 순이 애들이 성격이 드셀 것 같아요. 네, 이름이라도 착하게 지어줬으니까 순하게 커라. 자, 오구. 자, 순이 착하게 커야 된다. 오구 까만개 순이 착하게 커라. 자, 진주, 흑진주. 아유, 이쁩니다. 흑진주. 오, 대답을 해. 진주. 어? 진주. 칠구. 칠구. 아, 이름이 너무너무 이쁘네요. 오구 칠구 진주 순이. 아이고, 우리 진주 그냥 옹알이를 하면서 잘 자네. 자, 아이고, 오, 진주, 진주. 아이고, 아픔하고, 아이고, 아, 아이고, 이거, 아이고, 아픔하고, 부르르 떨고, 칠구 부르르 떨고, 아이고.
뒹굴고. 아이고, 순이 아픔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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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빠진다, 턱 빠져. 우리 순이 아픔하고. 아유, 눈 떴어요, 눈 떴어요. 우리 애기들 눈 떴어요. 아이고, 아이고, 순이 턱 빠져. 아이고, 턱 빠져, 턱 빠져. 아이고, 순이. 응? 아이고, 오구도, 아이고, 우리 오구. 고추 까매, 오구. 오이구, 아흐, 기지개를, 아이고, 오구. 오구, 오구도 뒤집어서 잡니다, 오구. 저게 배꼽이 아니고 고추입니다. 아이고, 우리 고추. 아이고, 배꼽이 아니에요. 우리 고추. 오구 뒤집어 자고. 아이고, 오구 뒤집어 자고. 순이. 아이고, 뭐 앞발로 뭘 지휘를 하냐. 앞발로 그냥 자면서 우리 오구. 아이고, 아이고, 편히 자야지 그냥. 우리 오구 젤리. 곰인가 강아지인가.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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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젤리 말랑말랑. 우리 젤리. 아이고, 말랑말랑. 아이고, 오구. 칠구 진주. 아, 이제 잘 자라. 자자, 코 자자.